내가 요새 자꾸 살이 빠져요. 해가지고 이번에 갑상선 초음파를 추가 검사로 해가지고 그게 더 정확하게 나온다며. 그래서 했는데 여기 왼쪽 오른쪽 양쪽 다 다수의 낭종이 발생됐대. 오늘 드디어 대만의 국가골침 건강 건 <laughs> 네, 아, 네, 대만의 건강 공지 공가가 실시되었습니다. 네, 드디어 나왔어요. 결과, 구가가. 뜻은 알아들었을 거라고 믿어요. 이제 결과를 오늘 드디어 속보받았어요. 나는 내가 그래도 내 건강에 대해서 자신이 있었는데 일단 그닥 건강하지 않게 나왔어. 일단 전체적으로 다 했고요. 대장내시경만 못했어요. 대장내시경은 예약이 꽉 차가지고 좀 걸린대. 그 백 점 만점에 점수가 오십 점인가 그랬어. 그러니까 막 그닥 좋은 편은 아니, 아닌 거야. 일단 가장 큰 점수 깎는 요인 중에 하나는 또 이제 살짝 저체중이, 예, 저체중도 한몫을 하더라고. 이게 체중이 너무 저체중으로 나와도 이게 안 좋은 건가 봐. 일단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왔어. 그러니까 이게 A는 완벽하다는 거고 B는 좀 구리다는 거고 C는 추가 검진이 나중에 이제 점점 필요하다는 거거든요. 근데 일단 간이나 이런 건 괜찮은데 지질대사 및 심혈관계가 이게 또 안 좋게 나오고 혈액 질환 및 빈혈 B가 나왔고요. 체질량 지수가 B가 나오고 혈압 안 좋게 나오고 갑상선 초음파가 또 이상하게 나오고 위가 또 B가 나왔어요. 이 가장 큰 문제가 원래 제가 이 정도까지 마르지 않았거든요? 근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너무 말라지는 느낌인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나 좀 이상한 것 같다. 아, 나 갑상선 검사해야 되는 거 아니나 했는데 검사했는데 피검사 결과는 괜찮게 나오거든요? 내가 요새 자꾸 살이 빠져요. 미치겠어. 나도 내가 살이 너무 빠져가지고. 해가지고 이번에 갑상선 초음파를 추가 검사로 해가지고 그게 더 정확하게 나온다며. 그래서 했는데 여기 왼쪽 오른쪽 양쪽 다 다수의 낭종이 발생됐대. 그래서 좀 관리가 필요하나 봐. 딱히 그 암 같은 모양은 아니어가지고 검사할 만큼 크지는 않은데 이게 계속 이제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아서 낭종이 커지는지 안 커지는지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죠. 그 다음에 <laughs> 고혈압! 예, 고혈압 전 단계가 또 나. 이거는 어, 살짝 그거예요. 그, 예, 유전이어가지고 엄마도 혈압이 높아서 약을 드시거든요. 아빠도 드시고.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되게 저체중인데도 불구하고 혈압이 되게 높거든요. 아, 술 안 마시고 제 건강검진을 누가, 건강검진을 누가 술 마시고 가.
야, 너 되게 특이한 애다. 누가 건강검진을 술 마시고 가. 아, 이거 이게 정상 범위가 백이십에 팔십인데 제가 백이십팔에 팔십구 나왔어. 이거 아슬아슬하게 전 단계로 걸쳤거든요. 어, 높은 편이에요. 저체중에 비해서 나이와. 그 다음에 간 수치가 너무 낮게 나와가지고 정상 범위보다 오히려 더 낮게 정말 좋은 수치를 기록했어요. 네. 근데 여기서 좀 안 좋게 나왔어. 일단 콜레스테롤도 높게 나오고 중성지방이 높게 나왔어요. 콜레스테롤이 사십에서 육십이 정상치인데 구십이가 나왔어. <laughs> 그 다음에 중성지방이 오십에서 백사십구가 정상인데 백육십이가 나왔어. 이게 운동 부족 때문이래. <laughs> 운동 부족. 그 다음에 뭐 혈당이랑 당뇨는 다 정상이 나왔고요. 통풍도 정상으로 나왔어요. 요산 수치. 난 맥주 많이 먹어서 걱정 많이 했는데 좀 낮게 나와서 다행이었어. 그 다음에 종양, 간암, 난소암 이거를 검사했거든요. 정상 다 나왔어요. 근데 빈혈에서 이게 좀 슬픈 얘기야. 이게 빈혈에서 빈혈이 아니고 과다철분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수치가 오십에서 백칠십이 정상인데 이백구가 나왔어. 근데 이게 내가 솥뚜껑에 음식을 너무 자주 해 먹어가지고 예전부터 철분 수치가 너무 높다 이 얘기는 많이 들었어. 그 다음에 철 포화율이 또 이십에서 오십오 퍼센트가 정상인데 육십이 퍼센트가 나왔어. 너무 높은 수치가 나와가지고 이거는 에, 관리를 해야 된다고. 그리고 신체 계측은 아, 나 이거 좀 특이해요. 키 컸어요. 백칠십사 점 이가 나왔어요. 네, 백칠십삼 점 오인 줄 알고 이 세상을 살아오다가 아침에 재면 또 키가 좀 더 커요? 하여튼 백칠십사 점 이로 키가 컸어요. 일 센티미터 정도가. 그리고 몸무게는 오십삼 점 팔 나와가지고 비엠아이 십칠 점 칠로 저체중이 나왔어요. 그 다음에 갑상선 초음파는 양측 갑상선 다수의 낭종 발견. 그 다음에 위 내시경은 만성 표재성 위염이 <laughs> 검진되었습니다. 네, 제가 거의 어, 술을 너무 자주 먹었다 보니까 네, 위염이 발견됐나 봐요, 이거는. 네, 이건 <laughs> 끄면 되는 거여가지고. 그 다음에 건강검진 종합소견. 정상 A, 정상 B인데 정상 B 경계 수준. 딱히 뭐 관리할 거 없는데 위험 음주 상태입니다. 절주 또는 금주가 필요합니다. 절주 필요, 신체 활동 필요, 근력 운동 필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이제 심뇌혈관 나이는 이십팔 세로 그냥 평균으로 나왔고요. 이제 신체 활동 주 영 회, 주 오 회 이상, 음주 일주일 팔십칠 점 오 잔, 하루 삼십삼 잔.
예, 이것 때문에 좀 이렇게 나왔는데, 뭐 이거 살 좀만 찌고 <laughs> 술 좀만 줄이고 운동 좀 하면은 좋게 나올 수 있어요. 이게 위험할 정도도 아니고 건강 성적표 미흡 오십일 점. 이게 봐봐요. 심장은 고혈압 때문에 점수가 안 좋게 나오고 나머지는 진짜 미친 듯이 다 좋게 나와버렸어. 그리고 유전자 검사를 했어. 이거 암 유전자 검사. 나 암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. 간암은 괜찮은데 갑상선이랑 자궁경부암이랑 췌장암이 내 유전자 중에 안 좋대. 나머지는 다 괜찮게 나왔는데. 했어! 제가 바로 얘기하고 싶은 중대 결심은 바로 헬스장 등록할 거예요. 저 운동할 거예요, 운동. 그동안 너무 안 하지 않았나. 이제 나도 갈 때까지 갔다. 이건 제가 원하는 몸이 아니에요. 이런 사마귀 같은 몸! 이건 제가 원하는 몸이 아니에요. 이건 근육이 없어도 너무 없어. 아, 마른 거 둘째 치고 유산소도 안 하고 근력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중성지방이 너무 높아지지 않았나. 솔직히 운동하면 이런 거 건강해지잖아요, 살짝. 스쿼트? Before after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콜레스테롤 덩어리, 몇치가 따로 없는 팔뚝! 이거 이도 바꾼, 삼도 바꾼, 사도 바꾼, 오도 바꾼, 육도 바꾼, 칠도 바꾼, 팔도 바꾼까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근육력은 육남 키키키의 똥싸야.
이 말도 안 되는 종아리와 허벅지가 굵기가 똑같은 이 말도 안 되는 허벅지!
니 그 목표맨 오 년째다. 그냥 그렇게 살아라. 그게 편하다.
야! 초차하지 마! 초차하지 마! 현재 운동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 번 스쿼트. 그 다음에 두 번째 플랭크.
요즘 플랭크는 바닥에 붙어서 하는 거야.
<laughs> 나 이거는 진짜 육십 시간도 할 수 있어. 하여튼 목표가 생겼습니다. 운동으로 오십팔 킬로그램까지 만들어서 오십팔 킬로그램가 최종 목표고 일단 오십육이라도 가자 다시. 왜냐면 지금 건강이 너무 안 좋아요. 힘이 없어요. 삶을 살아가는데. 맞아. 치료를 받아야 하고 약을 먹어야 될 정도의 건강은 아니지만 지금의 결과 검진 결과를 통해서 경각심을 갖고 운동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